자, 천이백삼십일 번 문제 봅시다. 자, 축이 가장 왼쪽에 있는 걸 묻고 있는, 묻고 있는 거죠. 자, 얘는 사실은 우리가 공식을 이용하면 조금 편한데 친구들 하나 외울 준비 됐나요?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단 말이야. 여기서 꼭지점의 x좌표만 구해보자라는 거야. 그 증명 과정이 어떻게 한다? y는 a배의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c에서 이렇게 해서 완전제곱식을 꾸려보면 되거든. 완전제곱식, 완전제곱식을 꾸려보면 결국에 어떻게 나오냐면 y는 a배의 x 플러스 이에이분의 어, b 제곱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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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요, 친구들. 하면 결국에 꼭지점의 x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x좌표 마, 이, 아, b 요렇게 딱 외우면 돼. 어떻게? 마이너스 이, 아, b. 여기 쉽지? a를 a라고 읽단 말이야. 얘가 뭐야? 모음이니까 마, 이, 아, b. 이해 갔습니까, 친구들? y좌표는 신경 쓰지 말자라는 거야, 얘들아. 여기서 뭐냐? 꼭지점의 x좌표 얘가 바로 뭡니까? 축의 방정식을 이끌어내잖아. 맞습니까? 그러니까 축의 방정식은 결국에 뭐가 되냐면 x는 마, 이, 아, b가 된다라는 거. 요 형태일 때 쓰는 거야, 얘들아. 이해 갔지? 자, 봅시다. 얘는 너무 쉬워. 꼭지점의 좌표가 나와 있죠? 영, 어, 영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이잖아, 얘들아. 하면 축이, 축의 방정식이 뭡니까? x는 영이죠. 이건 무슨 축이야? y축이잖아. 알았죠? 자, 얘 봅시다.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영이죠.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상관하지 마. 축의 방정식만 땡길 거야. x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자, 무슨 뜻인지 이해가지? 일 번 같은 경우는 어디에? 얘지. 얘가 일 번의 축의 방정식이고 이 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기점으로 이렇게는 얘가 이 번의 축이 된다는 얘기야. 결국에 어떻게 꼭지점의 x좌표가 가장 작은 게 바로 어떻게 가장 왼쪽에 있을 거란 걸 우리가 추론할 수 있다는 거야. 얘는 뭐 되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사, 이제까지 중에서 얘가 가장 왼쪽에 있네요. 자, 얘는 어떻게? 어, 완전 제곱식 쓰지 말고 마이아비 쓰자. 음, 꼭지점 x좌표를 하면 돼. x는 마, 이, 아가 뭐냐면 최고차항의 계수. 아, b는 뭐냐면 요 일 차항의 계수. 요렇게 될 거거든. 어, 이거 플러스 나온다, 얘들아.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얘는 어디 있습니까? 이쪽에 있을 거야. 이분의 일이니까. 맞죠, 친구들? 얘가 몇 번이야? 사 번인 거고, 맞죠? 지금은 얘가 제일 커. 얘가 넘사벽이야. 자, 얘도 어떻게 할까? 마이아비 쓰자, 얘들아. 어떻게? 어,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이 배 최고차항의 계수 오분의 일 곱하기 뭐 한다? 상수, 어, 일 차항의 계수. 예. 일단 음수네. x는 마이너스 뭐 됩니까? 본분수나. 본분수 나오죠. 분모가 분수지. 오분의 이분의 일이죠. 어떻게 한다? 거지 새끼 없으려면 분모에도 분자에도 초등생도 알고 있는 분수의 성질 쓰면 되는 거야. 쫄지마.
그럼 얘 날라가잖아. 이분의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 되네. 얼마죠 이게 대략 어바웃 치면 마이너스 이 점 오죠. 마이너스 이 점 오 이렇게 있어도 상관없지. 왜? 이놈 이거 강력한 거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사니까 맞나요? 얘가 가장 왼쪽에 있죠. 누구? 삼 번 되겠습니까? 어, 삼 번. 얘가 답이 되겠네요.